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입니다. 6월 25일입니다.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가 끝나면 6월이 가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7월인데요. 2018년 절반 딱 지나는 셈이네요. 6월 25일 6.25입니다. 저도 막상 6.25 하니까 좀 생각보다 <laughs> 조용하죠? 예, 참 어릴 때는 6.25 때 왜 쉬는 날 아니에요? 이 얘기했다가 혼난 적 있어요. 예. 6.25 때일수록 더 열심히 전쟁이 일어났던 6.25 참변이 일어났던 해니까 더 열심히 그런 일이 없도록 공부하고 일하라고 있는 날이지 그게 무슨 노는 날이냐, 예, 이런 얘기 들으면서 혼났었는데, 예, 이 나라를 위해서, 예, 희생하신 이 자리에서 제가 유튜브 부동산 TV도 하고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셨던 그 시절 나라를 위해 돌아가신 분들을 한번 다시 생각하면서, 예, 오늘 부동산 뉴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오늘은 또는 이제 지난 주말 내내 가장 핫했던 내용들은 역시 종합부동산세 개편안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목 타이틀 가장 이렇게 사람들 의견이 많이 달려있는, 지금 좋아요, 화나요도 많고 의견도 많은 게시글인데요. 집값이 5억 올랐는데 세금 몇백 더 낸다고 팔겠어요 라는 제목입니다. 이 종합부동산세 개편안에 대해서 네 가지 안을 만들고 이제 그 내용 가지고 이달 말까지 협의해서 아마 나올 것 같은데요. 종부세를 아무튼 올리는 방안에 대한 얘기들 안을 놓고 협의하는 거고요. 그 내용 가지고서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들 돌리고 얼마 올라가느냐들을 따져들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에 있는 무슨 아파트, 잠실 엘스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 종부세가 1년에 앞으로 얼마 늘어난다. 그리고 30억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종부세 증가분이 1년에 100 몇십만 원 선인데, 결론은 이거죠. 예. 너무 미미한 거 아니야? 집값은 억대로 올라가는데, 몇 억씩 치고 올라가는데 세금은 몇백 늘어난다고 해서 매도인들이 팔겠냐? 그렇게 세금 몇 년이 뭐예요? 한참을 더 내더라도 집값 올라가는 거 쫓아가지 못하는데, 딱 이 포지션이죠. 집값이 5억 올랐는데 세금 몇백 더 낸다고 팔겠어요? 이런 비판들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 물론 맞을 수도 있죠. 근데 또 이런 면도 있습니다. 집값이 오른 거는 지난 1, 2년간 특히 작년 가을 이후로 호가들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고 오른 지역들이 있긴 하지만, 내가 이걸 양도해서 손에 쥔 게 아니잖아요. 이 보유세라고 하는 거는 내가 보유하는 기간에 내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집값에 대한 거래가격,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거래가격이 이렇게 올라서 자산가치가 높아졌다고 하더라도 내가 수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란 얘기예요.
재산세도 내고 종합부동산세도 내고, 일단 지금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세금을 늘리겠다는 건데, 이게 한번 늘어나면 세금이 줄지를 않아요. 매년 납부해야 되는 보유세 부담이 줄어들지를 않거든요. 근데 집값 상승장에서는 이 말 그대로 시세 오른 부분들이 있으니까 기분 좋고 까짓 거 뭐 세금 얼마 더 내라면 내지가 가능한데요. 이게 만약에 정체되기 시작하면 생각과 좀 달라집니다. 가격이 정체돼서 오르내리지 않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는 모양새가 안 보이게 되면 일단 매도인 입장에, 소유자 입장에선 되게 스트레스예요. 그리고 뭐 대출 없이 이렇게 뭐 매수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있으시겠지만 실제로는 대출을 받고 나서 매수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뭐 전세만 끼고 매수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보통 이제 대출 껴서 대출금 상환하고 이렇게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대출금에 대한 부담이 상존하는 상태에서 보유세 세부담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되게 고통스러워요. 올라갈 때는 좀 감내할 만한 그런 유인이 되다가 만약에 조정을 받기 시작하고 가격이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세금은 늘어나는데 이자는 늘어나는데 집값도 빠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되게 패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내고 끝나는 세금이 아니라 매년 매해 내야 된다는 세금은 이런 다른 성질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기사 읽어보면 과거 10여 년 전에 강남에서의 사례를 얘기해 주신 내용이 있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강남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 그래서 자산을 뭐 20억짜리 30억 아파트를 살고 있다고 해서 그분들이 자산이 많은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월 소득이 많은 건 아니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뭐 연금 받아서 생활하신다던거나 아니면 그냥 되게 아껴가지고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그 강남 지역에 오랫동안 사셨으니까 비싼 아파트 깔고 지금 그냥 살고 검소하게 살고 계시긴 한데 이게 집값이 올라버린 상태에서 보유세 부담이 이렇게 늘어나 버리게 되면 그걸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안 되는 소유자분들도 계세요. 이제 이런 분들, 말 그대로 월 소득이 받쳐주지 않는 이런 분들 중에서 이런 강남의 이 세부담이 늘어나는 아파트가 있다고 하면 이런 분들은 이렇게 세금이 부담스러운 시점이 되고 더 이상 못 버티겠다라는 순간이 되면 매물들로 나오게 되고 물건들 시장의 물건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과거에 그랬고 만약에 이번 시즌, 이번 시장 하에서도 뭐 부동산 시장이 그런 식으로 간다면 가격이 정체되면서 조정받기 시작하고 그리고 세부담이나 금융비용들, 이자 금액이 늘어나거나 해서 좀 더 이상 버티기 힘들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긴다면 이렇게 월 소득이 많지 않는 분들 중에서 또는 감당하기 버거운 소유자들, 뭐 예를 다주택자도 있을 수가 있고 금융비용 많이 지불하면서 버티고 있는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중에서 먼저 물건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한편으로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지금 일단 요번에 얘기한 거는 종합부동산세 얘기고 재산세 개편안 관련해서도 또 얘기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아무튼 유쾌한 얘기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laughs> 부동산 관련해서. 오늘 이 내용 말고도 또 보면 대출 관련해서 실태 정확하게 파악해가지고 대출 제대로 집행되고 있는지, 대출 다른 목적으로 대출 받아가지고 부동산 투자하는데 유용해서 쓰는 사람 없는지 이런 것들도 검토해가지고 하겠다 이런 얘기 나왔는데, 부동산에 관련해서 아무튼 유쾌한 얘기들은 많이 안 보이는 거죠. 정책적으로는 계속 당분간. 단편적으로 하나하나의 내용만 가지고 생각할 수가 없고요. 이런 규제의 면면들을 다 겹쳐서 보다 보면 뭐 팔려고 하더라도 양도세 중과 때문에 답이 없고, 보유세도 늘어나고 금리도 올라가면서 이자 부담도 늘어나고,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개 겹쳐가지고 보다 보면 정말 타이트해지고 투자하기에 짜증나는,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 겹쳐지게 된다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임대사업자 등록 현황 관련해서 뉴스를 한번 읽은 적이 있는데, 그때 팟빵 팟캐스트 쪽에 좋은 의견을 남겨주셨던 회원분이 계세요. 그 청취자분이 계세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제가 송파구나 뭐 강서구나 아니면 노원구 이런 쪽에 임대사업자가 많이 등록된 게 아마 6억 이하의 6억 미만의 가입 가능한 소형주택들 이런 거 중심으로만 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지 않다. 임대사업자를 등록하게 되면 1주택 그걸로 인해서 기존에 갖고 있는 다른 보유주택에 세제 혜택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목적 때문에 소형주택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임대사업자 등록하는 사례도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도 충분히 생각해야 할 것 같고요. 그 얘기를 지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늘어나는 세부담을 피하기 위한, 보유세 부담을 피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다시 한번 임대사업자 부분들을 고민하는 분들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분간은 또 이제 이 세금 공부, 현명하게 어떻게 세금을 헤쳐나갈 것이냐, 세금 공부에도 조금 더, 또는 이제 세금 컨설팅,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공부하는 시간들을 가지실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10년 전에 있었던 일이랑 언론의 움직임도 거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예. 보유세를 정부가 건드리면, 보유세 건드리는 대책이 나오면 항상 딱 이 언론에서 선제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맞춤형으로 나온 내용이 뭐냐면, 보유세 많이 걷어가면 니들 나라에서 세금 그렇게 그만큼 많이 가져가면 우리나라에서 세금 너무 많이 내고 있는 거래세 줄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거래세에 대한 내용을 건드립니다. 이게 <laughs> 그러니까 기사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부동산 보유세에 가려진 OECD 최고 수준의 거래세. 거래세가 너무 많다. 자, OECD 평균 0.4%인데 한국은 3%래요, 평균. 이게 보유세가 사실 저는 좀 이게 지방자치단체, 그러니까 이 구청의 중요한 세원이거든요. 이 거래세가 자체가, 취득세가. 그래서 이 지방자치 세수의 근원이 되는 보유세도 마찬가지고 재산세도 지방세고 이 거래세인 취득세도 지방세인데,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국세지만 양도소득세도 이 거래세에 속하죠. 이 세금이 저도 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면서 부동산 관련된 세금을 다시 건드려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게 공교롭게도 부동산 상승장에서 항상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하락장에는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아요. 근데 그 시절에는 취득세 세율이 얼마였냐면 당시엔 취득세랑 등록세가 구분되었었는데 5.8%였습니다. 세율이. 예, 5.8%. 그러니까 세금이 되게 많았다고 생각이 되지만 사실은 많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는 지금처럼 전산이 이렇게 막 연결되어 있고 그랬던 시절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 취득세를 실거래가대로 내지 않고 소위 말해서 이제 구청에 등록되어 있는 주택공시 가격 또는 이제 기준시가 이 내용 가지고 해서 그거보다 조금 높게 써가지고 이렇게 좀 암암리에 이중으로 신고하는 내역들이 보편화되어 있어서, 내가 예를 들어 5억짜리 주택을 매수한다고 하더라도 이 주택의 주택 공시 가격이 2억 5천만 원, 대략 한 50% 60% 선, 예, 한 3억 원 정도 됐다고 하면 3억 원에 대해서 5.8% 세금을 냈던 거죠. 그 시절에는. 그랬는데 이게 그 당시에 이제 재산세도 올리고 종합부동산세도 도입하고 세금을 많이 걷겠다고 하니까 당시에도 똑같았습니다. 이렇게 세부담이 늘어나면 되냐, 세금만 이렇게 증세해서 어디다 쓰려고 했더니, 아, 그러면 세율을 낮추겠습니다. 낮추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 당시 이 낮추겠습니다도 실제로는 낮춘 게 아닙니다. 올렸어요. 어떻게 올렸냐면 세율을 5.8%가 아니라 4.6%로 낮출게요. 세금을 낮추니까 그럼 세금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여기서 반전이 있는 게, 기준시가대로 신고할 수 있던 내용을 없애고, 그 당시에는 투기지역, 주택 투기지역이 지정이 되면 이제 실거래가 신고 의무가 생겼고, 투기지역이 아닌 지역 같은 경우는 실거래가대로 신고 안 했어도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시가대로 해도 됐었는데, 이제 부동산 실거래가를 의무화시키면서 세율은 4.6%로 낮춰줬지만 실제로는 실거래가 신고를 하게 됐으니까 보통 한 5, 60% 정도 되던 주택 공시가격이 실제로 신고하던 금액에 비해서 한 1.5배, 1.4배, 1.5배가 넘나요? 예, 그렇게 늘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예, 1.5배가 넘네요. 한 60% 선이었다고 하면 170%? 과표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니까 엄청나게 세금이 늘어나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당시는 그랬어요. 보유세도 <laughs> 올라가고 거래세도 올라가고 양도소득세는 중과 규정이 생기면서 또 두들겨 맞고 그냥 아주 증세가 어마어마하게 거래하는 과정에서 보유하는 과정에서 늘어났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니까 이제 사실 거래세는 4.6%이긴 하지만 그러면 좀 낮춰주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처음에는 개인 간에 하는 거래 같은 경우는 절반만 받겠습니다 해가지고 개인 간 거래하는 일반적인 거래는 그냥 세금 딱 나눠가지고 2% 내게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2.2%, 그러니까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이런 주택 2.2%, 그 다음에 국민주택 규모 초과하면 뭐 2.7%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냈기 때문에 세부담을 좀 줄여주긴 했는데, 당시에도 개인 간의 매매 거래만 그렇게 깎아줬고요. 뭐 예를 들어 법인과의 거래 같은 경우는 안 깎아줬어요. 예를 들자면 <laughs> 아파트 신규 분양 받잖아요. 그럼 분양 받을 때는 이게 분양 받아서 입주할 때는 이게 아파트 취득세가 이게 개인과의 거래인가요? 법인과의 거래인가요? 개인과의 거래가 아니죠. 예, 아파트를 건설회사 또는 조합, 사업 시행자로부터 공급받게 되고 당사자가 조합이니까 예, 당연히 감면이 안 돼요. 그래서 신규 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는 취득세 막 더블로 딱 내고 그랬어요. 2.2%, 2.7%가 아니라 4.6% 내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신규 분양 아파트는 취득세 많은 게 단점. 그러다가 이제 그것도 많다 그러니까 또 나중에 이제 계속 이 취득세 관련해서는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 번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 이제 2010년대 넘어서 지금 뭐 1%, 2%, 3%로 가는 게 바뀐 지 몇 년 안 됐습니다. 몇 년 안 되는데 거래세가 일단 주택을 벗어나서 다른 쪽으로 가면 여전히 4.6% 토지라든가 이런 거는 세율이 되게 높죠. 건물도 4.6% 세금을 내야 되고요. 특히 그래서 이제 재개발 조합원 입주권 거래할 경우에 건물이 주택이 멸실되게 되면 취득세 세율이 주택 세율이 아니라 4.6%로 세금 올라가게끔 돼 있잖아요. 1.1% 내도 되는 세금이 4.6%면 무려 취득세가 4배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율이 엄청나게 사실 부담스러운 금액이에요. 부담스러운 금액인데 정부가 쉽게 이걸 못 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방자치단체의 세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 줄이면 구청에서 난리가 나죠. 이런 어떤 수익을 가지고 자기들 운영하려고 하는데 정부 니들 걸 줄이지 왜 우리가 받기로 한 세금을 줄이냐 이러면서 난리가 날 거니까 못 건드리는 거예요. 그럼 또 정부는 니네 국세 줄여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정부는 국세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줄여요. 이놈들도 보면 손 안 댑니다. 그러니까 이 한번 늘어난 지갑은 줄어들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양도소득세 세율을 건드릴 수도 있죠. 예를 들자면 지금 이제 막 누진제로 되게 많이 이렇게 이 구간에 따라서 벌어지게 있는 세율을 좀 줄일 필요도 있겠지만, 물론 사실 줄인 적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양도세 때문에 줄였다라기 하기보다는 종합소득세라든가 다른 이 소득세의 세율 개편에 맞춰서 같이 움직였지, 양도세 때문에 그것만 이렇게 줄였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정리해보자면 그래요. 정부는 부동산 시장의 상승을 막겠다라는 어떤 큰 명제, 큰 대의를 가지고 세금을 막 쥐고 흔들 수 있을 만한 칼을 부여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대부분을 지금 증세 칼을 휘둘리면서 그 증세 칼에 대한 대가는 누가 먹냐면 결국 다 이제 정부, 지방정부 또는 국가가 먹는 거죠. 그리고 이번 텀에서도 저는 이렇게 거래세가 높다라고 하더라도 아마 거래세는 줄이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결국은 다 이 수입, 조세 세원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걸 줄이고자 하는 노력이 같이 병행되기는 이번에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늘 그래왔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뭐 여러모로 불편합니다. <laughs> 불편하고 유쾌하진 않아요. 예. 저 뭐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 보유세에 대한 부담, 늘어나는 금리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 유쾌할 수가 없는 그런 이슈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정부의 정책이나 어떤 대중들, 다수의 사람들의 생각이 이러한 저의 생각하고는 아마 다른 형태로 일 거기 때문에 결국은 그 불편함을 제가 감수하면서 저도 이 사회에 맞춰가면서 또 이번 규제장, 정부의 강력한 규제장을 맞춰서 또 버텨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느냐, 생각이 됩니다. 뭐 상황이 이러니까 공격적으로 포지션을 잡을 수가 없는 거죠. 또 그렇게 포지션을 잡으라고, 공격적으로 집 살 생각하지 말고 부동산 투자할 생각하지 말고 있는 거 내놔라라고 또 정부도 이런 정책을 계속 유도하면서 이어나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기사입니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 라고 하는 옛날 모 기업의 전자제품 회사의 카피도 있었죠. 순간의 선택이 집값 3배 차이, 전철망에 희비가 갈린 2기 신도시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카피도 진짜 잘 뽑았어요. 예. 근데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서 한번 봅니다. 자, 2000년대 들어서 이제 1기 신도시가 90년대, 그러니까 80년대 후반 올림픽 이후에 집값들을 잡는 데 있어서는 1기 신도시의 공급이 굉장히 효과적이었죠. 그래서 2000년대 들어서 한 10여 년이 지난 2000년대 들어서 또 집값이 불안하기 시작하니까 마찬가지로 서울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을 대량으로 공급해서 주택 공급을 해서 서울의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시키겠다라고 하는 카드를 다시 꺼냈죠. 그래서 이제 1기 신도시였던 이 분당, 평촌, 일산, 부천, 산본, 그렇죠? 예. 여기처럼 마찬가지로 2기 신도시들을 계획을 했는데 2기 신도시 계획한 곳이 10곳이라고 합니다. 10개인데 저는 10개나 되는지도 몰랐어요. 기사 보고 알았어요. 그리고 거론되는 이 지역들이 여기가 2기 신도시야? 라고 생각할 될 정도로 되게 오래 <laughs> 걸리기도 했고요. 예. 그리고 1기 신도시도 사실 가까운 편은 아닌데요. 이제 벌써 1기 신도시가 들어간 지 20년, 어디 보자. 90년대 초반에 갔으니까 20년이 넘잖아요. 20년이 넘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지하철도 들어가고 광역 교통망들이 개선되면서 지금 약간 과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심리적으로 거리가 많이 줄긴 했습니다만, 2기 신도시는 1기 신도시보다 한참 훨씬 멀리에 있죠. 어느 지역 어느 지역 있나 볼까요? 보면 일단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남쪽 끝으로는 고덕. 야, 고덕 국제신도시가 작년에 분양하면서 이제 포스트 동탄이다 그러면서 평택 쪽의 개발과 맞물려서 이제 많은 어떤 신도시다 분양이다 관심 많이들 보고 그랬는데, 고덕 국제신도시가 동탄과 마찬가지로 2기 신도시였네요. 예, 진짜 엄청 늦게 짓네요. 한편으로는 이제 김포신도시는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됐죠. 그리고 이제 김포신도시 가는 주변에 도시개발 사업들이 드문드문하지만 김포한강 신도시는 거의 마무리됐는데, 가는 중간에 보면 검단 신도시 있습니다. 검단도 초기 단계죠, 지금. 예. 검단도 입지상으로 보면 김포보다는 멀지 않아서 여긴 언제 하나 이랬는데 아직 이제 마찬가지로 그렇고, 파주, 일산 지나서 파주도 그렇고요. 양주 같은 경우는 그나마 파주나 이런 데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좀 만들어졌던 인프라, 교통 인프라나 이런 게 있는데, 양주 같은 경우는 뭐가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멀죠. 양주도 그렇고.
가장 대박난 데는 광교, 판교, 위례, 남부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지역들에 지어진 신도시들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해서 대박이 났죠. 자, 이 위치들을 대략 보고 다시 보면 2기 신도시의 10곳 중에 7곳은 교통지옥이다. 그래서 교통이 안 좋고 신분당선이 이어지는 연결되는 판교랑 광교 같은 경우는 집값이 쑥쑥 올라서 2기 신도시 10개의 운명이 이렇게 다 달랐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개발 15년째에도 2기 신도시 10곳 중 6곳은 전철망이 부족해서 서울 주요 도심까지의 이동시간이 1시간 30분이 넘게 걸리고, 성남 판교, 수원 광교, 화성 동탄 등은 전철을 타고 30분 안에 서울 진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반영이 되면서 전철망이 있는 곳과 없는 곳의 집값 차이가 분양 당시보다 3배 넘게 벌어졌다라고 합니다. 개발 15년째 수도권 2기 신도시 10곳 중 7곳은 여전히 교통 오지인데 주변에 마땅한 지하철역 하나 없고, 파주 운정신도시는 2009년 6월에 입주했지만 서울 광화문까지 출퇴근 시에 차로 시간이 1시간 30분가량 소요되고 광역버스를 타도 1시간 넘게 걸린다는 얘기고요. 경의중앙선 운정역을 이용하면 57분 정도 소요되지만 신도시 동쪽 끝에 있어 접근성이 크게 떨어진다. 운정역 자체가 신도시 안에서도 끝에 있다는 얘기죠. 김포한강 신도시는 주변에 전철 자체가 없어서 대중교통이 버스뿐이고, 양주 신도시, 옥정지구랑 회천지구로 이어진 양주 신도시는 2기 신도시 중에 가장 교통이 열악, 지하철은커녕 광역버스도 지나지 않는다. 위례 같은 경우도 입지는 굉장히 좋지만 여전히 이 교통 약점, 이 위례 신도시의 지금 위례 신사선 관련된 내용이나 철도 관련된 이슈들은 언론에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아마 위례 신도시 안에 지하철 교통이 지금 물려 있다라고 하면 지금보다 훨씬 가격이 더 올라갔을 수 있다. 지금 기사에서는 보면 아파트 값이 판교 신도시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 상권 형성이 더딘 이유가 이런 교통망의 약점 때문이다 라고 기사에서는 얘기하고 있는데, 아무튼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결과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신도시는 광역교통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읽었던 뉴스 중에서도 광역교통망이 연결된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의 가격 차이. 그러니까 같은 신도시 안에서도 광역철도를 바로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 내에 있는 초역세권 단지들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높은데, 거기에서 한 도보 5분, 10분 정도 거리로 걸어 넘어가게 되면 그 차이가 가격 차이에서도 굉장히 벌어지더라. 안에서 하물며 이런 광역철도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또는 전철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신도시 간에서도 가격을 되게 차별화하는 되게 중요한 원인이다 라는 걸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도시 분야, 신도시 지을 때 뭐 철도 뭐 지을 거예요, 어쩔 거예요 라고 하는 내용들이 없었겠어요? 다 있지. 다 있는데 10년이 지난, 지금 10년이 훨씬 넘었죠. 15년이 지난 이 시점에도, 2기 신도시 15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여러 가지 이유로 막상 하겠다라고는 했는데 하려고 보니까 사업 타당성이 없어서 지을 놈이 없어서 등등으로 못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더라. 자, 이 기사에서는 이제 이런 원인과 결과들을 정리해서 뭐 기사화했기 때문에 읽어볼 만한 내용이지만, 참 이런 광역철도가 들어간다는 거는 뭐 볼 수 있는데 이게 얼마나 현실성이 있는 내용인지 없는 내용인지 등을 판단하는 기준이랄까요? 이런 거는 진짜 좀 그런 눈은 좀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런데 아무튼 되게 중요한 부분을 이 기사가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년 전에 그 일산의 킨텍스 주변에 원시티라고 이 주변 분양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 6억대, 6억 정도 선에서 아마 30평형대 분양을 했던 것 같은데, 막 허벌판이죠. 그 당시. 지금도 가보면 이제 집들 많이 고층으로 짓고 있지만, 이 벌판에 초고층으로 지으면서 이 분양가가 웬 말이냐, 진짜 비싸다라고 저는 사실 그 당시에 그 분양가를 납득하지 못했거든요. 예, 이해를 못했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분양 되겠어? 근데 청약되고 마감되고 뭐 미분양이 일부 있긴 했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마감되고 이런 걸 보면서 와, 되게 의외다. 내가 알 수 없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렇게 그 킨텍스 주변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완판되고, 지금 보면 프리미엄이 되게 높아요. 뭐 억대가 아니라 예, 뭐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은데 이게 결국은 이런 광역교통망의 힘이구나. 광역교통이, 그러니까 말고 GTX가 들어가잖아요. GTX-A가 들어가잖아요. 그걸로는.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이렇게 큰 힘이구나라는 거를 예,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만약에 제가 뭐 신도시를 투자할 기회가 생긴다거나 또는 이제 신도시 분양이나 또 요새 공공주택지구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공공주택지구는 특성상 대규모 공급이 되기는 어렵지만 이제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 볼 때도 서울이 아닌 근교, 뭐 수도권 지역의 부동산을 볼 때는 이런 광역교통망의 접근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집값이 3배 차이 나고, 예, 이렇게 지금 차별화된다라는 걸 항상 명심하고 저도 투자의 기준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뉴스도 봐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따가 시간 나면 다른 조금 주제를 가지고 부동산 관련된 영상 하나 짤막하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안 누르셨다면 많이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